아, 벌써 16세야. 아, 이제 다 컸어. 우리 도저. 꼬맹이였는데 10살로 시작했는데 벌써 16살이야. 그러니까 내가 마비노기모바일 한지 6주가 넘었다는 거거든요, 이게? 이게 자기가 한 걸 알 수 있어. 내가 10살에 시작했는데 지금 6살 먹었잖아. 그러니까 내가 6주를 게임을 한 거야, 내가. 그러니까 마비노기 모바일을. 우리 도적은 정말 운이 없는 걸까? 이게 도둑질을 하는 애는 어떻게 보면은 범죄자잖아. 근데 범죄자가 교회 와서 득템 바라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 아닐까요? 도적한테 어울리는 장소 어디 없나요? 여기는 교회잖아. 아니 근데 교회 가서 약간 참회한다는 마음으로 까면 안 돼? 좀 게렌 옆자리. <laughs> 아, 게렌, 아, 확실하긴 하네. 그런 거에는 또 1인자긴 하지, 걔가. 그죠? 우리 딸 진짜 한번 효도 한번 하자. 어? 효도 한번 하자, 우리 딸도. 우리 딸 지금 장신구도 개판으로 먹어놓고 엠블렘도 개판으로 주는 거 아니겠지? 그치? 아닐 거라고 믿어요. 옆선이 좀 이쁘긴 해, 옆선이. 옆선이 이쁜 우리 딸. 제발! 현란함 한 번만 만들어 다오. 아빠 현란함 오너 한 번만 해보자, 제발. 어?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은, 다 이상한 것만 먹었는데. 아, 물론 둘째 아들인 그냥 지혜로움을 먹었지만. 너는 현란함 먹을 수 있잖아, 그지? 가보자, 한번, 우리, 이쁜 딸. 어? 뭐야? 아, 보유를 해야 돼? 아, 잠깐, 잠깐, 기다려, 기다려. 어우. 기다려봐요. 어? 아이, 아니지? 그렇지. 어우, 깜짝이야. 됐지, 됐지? 휴, <laughs> 나 입구 컷 당하는 줄 알고. 아, 근데 저기다가, 촉매를 쓰기엔 너무 아까운 거 아시죠? 예. 방어구에다 촉매 쓰는 건 정말 멍청한 짓이거든. 가보자. 제발. 굳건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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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굳건함을 모아서 현란함으로 갑시다! 짜! 나이스! 우리 딸! 야! 이거거든! 아, 역시 효도는 딸이 한다. 어? 아, 드디어 나도 현란함 오너다! 현란함 오너가 됐다. 잠깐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우리 엠블럼 어디 갔어? 만든 거. 와, 드디어 저도 드디어 세 번째 만에, 드디어 세 번째 캐릭 만에 현란함 오너가 됐습니다. 축하해주세요. 아, 현란함 오너. Nice, nice, nice. 어디, 잠깐만. 세 번째면은 자격 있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약총이님. 좋은 하루 되세요. 아주 감사합니다. 우리 축하해주시는 화이트 카레님, 던바튼의 에카님, 아, 석공 푸들님, 아, 축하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드립니다. 예, 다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드실 겁니다. 다들 힘내시길 바랍니다. 무기 한번 또 강화 온 김에 딸깍딸깍 좀 하고 갈까요? 제연소 촉매도 있겠다? 아, 무기 강화까지 됐으면, 아, 기분 개 좋았을 텐데. 한 번 더! 아, 한 번 더! 나이스! 스! 아, 씨유 하면 안 되지. <laughs> 나도 모르게. 아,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메시 팬인데, 아, 요새 조카가 자꾸 시우시우 거려가지고, 나도 모르게 그만. 하지만 13강! 나이스! 그 내가 보고 부러워했던 그 전기 빠지직 빠지직 하는 거, 그거 이제 나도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 저거. 그래, 나도 이거 써보고 싶었다고. 거스팅 볼트. 이게 진짜 거스팅 볼트지. 볼트, 볼트. 그 전에 disgusting bolt였다니까? 역겨웠어, 씨. 이게 맞지. 이게 진짜지. 와, 딜 봐, 딜 봐, 좋아. 이게 딜이지. 여기다가 이제 거스팅 볼트! 이거거든.